그리스도의 흘리신 보혈로 우리를 이 시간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후에 우리가 여기 있사오니 우리를 일꾼 삼으시고 안양중앙장로교회 부흥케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하여서 하나 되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받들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주님의 뜻 이루소서. 주님이 우리 마음 만져주셔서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사랑으로 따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의 마음 가지고 이웃을 섬기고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그 하실 일을 믿음의 눈을 가지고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주님 우리 교회를 어떻게 인도하실지를 소망을 가지고 바라고 구하며 일하게 하소서. 이 시간 목사님의 말씀이 머리에 머무르지 않고 따뜻한 가슴을 품어 우리 안에서 은혜의 강물이 흐르게 하소서. 소망 가운데 즐겁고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돕는 손길 축복하시고 봉사하는 모습 보며 우리 모두 기뻐할 수 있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